목적에 사용을 하라고 한 적 없어요. 코로나19라서 다들 적극행정하기를 권장했죠. 그런데 누가 호텔에서 이거 포상식 하면서 990만 원 상품권 주라고 했어요? 기본계획 수립하고 주면 누가 뭐라 해요? 터놓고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구립니다. 산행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산행 뭐 산행을 예, 그게 예, 저희들이 그 예, 예, 뭐
신입사원 입장에서 이거 평가가 나쁘다고 할 수도 없어요. 산행 요즘 다 없어지는 추세 아닙니까? 한국산업기술평가관리원 원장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 네, 작년 언택트 신규평가 참고서 작성에 참여한 18명에 대해서 인센티브, 포상이라는 명목으로 990만 원 상품권 지급하신 적이 있으시죠?
예, 지급했는데 문제가 있어서 다 환수를 했습니다.
네, 이 사건이 이제 올해 초에 직원들 사이에서 내부 업무 참고서 매뉴얼을 만든 건데 왜 이 직원들만 최고 120만 원의 상품권을 주는지 문제시되자 자체 감사를 하셨고, 그죠?
예,
상품권은 환수 조치, 담당자에게는 주의경고로 마무리하셨는데요.
예.
근데 포상 진행 절차를 보면 이게 주의경고로 끝날 사항이 아닌데 국감을 앞두고 면피성으로 급하게 마무리하신 걸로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서 좀 짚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작년 6월에 당시 재임 중인 원장님께서 확대 간부 회의를 통해 언택트 평가 프로세스에 대한 내부 교육 자료, 네, 교육 자료를 제작 공유할 것을 지시하셨고 이후 만들어진 게 언택트 신규 평가 참고서입니다. 참고서. 이처럼 원장님이 지시한 업무를 진행한 것뿐인데 포상을 했습니다. 원장님이 지시한 업무에 대해서 포상을 준 선례가 있습니까?
어쨌든 예,
제출하신 자료에 따르면 포상을 진행한 선례가 없습니다. 이례적입니다.
예, 작년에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특별히 저희들이 추가로 포상을 했습니다.
네, 이례적인 일이라서 평가원의 포상 이유를 제가 질의를 하니까 비슷하게 답변이 왔습니다. 적극행정 추진 사례로 뭐 다른 곳에서도 언택트 평가 체계를 선정한 바가 있어서 뭐 원 내에서도 공원에 대해서 인정을 했다라고 하는데요. 제가 찾아보니까 그런 적극행정 추진 사례는 평가 시스템 구축 및 코로나19 대응 특별 지원 체계, 즉 그 평가 시스템 그 자체 전체이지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만든 참고서는 아니었습니다. 참고서를 만들었다고 포상하진 않았어요. 그리고 원 내에서도 공원에 대해서 인정했다고 하는데 업무 참고서 제작은 주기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이거를 포상의 대상으로 하는 것이 보는 것이 맞느냐, 부당하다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또 이제 이게 포상의 대상이 맞느냐에 대해서도 조금 의구심이 들었지만 무엇보다 이제 절차도 안 맞았는데요.
이 990만 원 상품권 구입을 코스닥 시장 상장심사 기술성 평가 계정에서 사용했습니다. 이 계정은 코스닥 상장 특례심사를 신청한 기업에 대한 기술성 평가 실소요 금액으로 편성하고 잔액은 평가관리원 간접비로 흡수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관부서인 사업총괄팀은 타 목적으로 편성된 이 계정을 활용하여 직원들 포상을 위한 상품권을 구입했습니다. 목적 외 사용이란 겁니다. 그죠? 그런데 주관부서에서는 기본계획 수립 없이 바로 참고서 제작 기여도를 자체 평가하고 주관부서의 직원 2명에게 최상등급 120만 원, 상등급 100만 원을 지급을 했습니다. 주관부서가 셀프 평가하면서 주관부서 직원에게 상품권을 몰아준 것이 아니냐는 의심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이거 평가 이거 주라고 하신 분이 그냥 국민들 돈으로 느낌 낸 거예요. 그죠? 그래서 문제 있으니까 감사해서 회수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절차상 지적하신 문제가 있어서 저희들이 감사를 했고요.
네. 그리고 나서는, 네, 알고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그리고 나서는 11월 18일에 코로나로 인해서 원차원에서 송년회도 개최 안 하고 외부 행사를 좀 자제하는 상황에서 대구의 유일한 5성급 호텔에서 포상식을 했습니다. 근데 내부에 포상식을 진행할 만한 곳이 없나요? 270만 원을 들여가면서 해야 될 이유가 있나요?
지금 와서 돌아보면 국민의 눈높이에서 봤을 때 적절하지 않은 부분이 있었다고 저희들 생각을 하고요. 빈 사무실을 사용할 수도 있고 식사를 하면 좀 도시락을 먹으면서 할 수도 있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그 당시의 입장에서는 방역 수칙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방역 수칙을 가장 잘 지키는 부분들이 이 호텔이기 때문에 그쪽을 이용했다고 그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워크숍도 14회 중 8회를 그 호텔에서 진행을 하면서 1,480만 원을 집행을 하셨더라고요. 근데 내부에 뭐 300명까지 수용 가능한 뭐 대강당이나 뭐 그런 곳들이 있는 걸로 아는데 앞으로는 좀 활용을 좀 해주셨으면, 고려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이 포상 부분에 대해서 마무리를 하자면 업무공헌의 근거도 미약한 포상에 자체 평가로 포상금을 몰아주고 상품권 구입에 타계정 예산을 목적 외 사용하고 또 이제 호텔 포상식을 진행하면서 예산을 낭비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징계 양정 기준의 성실 의무 위반이거든요. 봤을 때. 그리고 회계 질서 문란으로 볼 수 있는 소지가 다분합니다. 그래서 주의 경고로 끝낼 문제가 아니라고 봅니다. 이거 징계가 아니잖아요. 징계위원회 안 열렸죠. 그냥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인사위원회를 열어서 관련자들의 성실 의무 위반에 대한 징계 절차를 진행해서 다시는 이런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전체적으로 일단 이런 부적절하게 사용된 부분이 생겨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좀 드리고요. 이제 그런 부분들이 생긴 부분들이 코로나 언택트 평가는 이번에 처음 했습니다. 처음 했기 때문에 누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서 잘하시는 분들
저도 업무를 폄훼할 생각은 없어요. 근데 이렇게 목적 외 용도로 사용하면서 평가 기준도 안 만들고 지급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그렇게 해서
그리고 그렇게 하신 분들 그냥 경고로 끝내실 거냐고요.
잘못됐기 때문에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인사위원회를 여셔야 합니다.
잘못됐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감사를 시켜서 다 회수를 했고요. 이제 그거에 대한 재발 방지 대책도 만들어서 시행을 할 겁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하게 된 동기를 이렇게 본다고 하면,
아니, 나 세금으로 느낌 내신 분들은 어떡하실 거예요, 이분들. 느낌 내셨잖아요. 이거 뭐 그냥 돈 준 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그 부분들이 이제 자기들이 이게 국회에서 예산을 편성해서 주신 그 예산이 아니고,
그냥 경고로 끝날, 여기서 말하는 경고는 징계로 받은 경고가 아닙니다. 인사위원회 여셔서 제대로 된 징계 절차를 밟아주시기 바랍니다.
저 생각은 조금 다릅니다. 저는 적극적으로 코로나 상황에서 상황을 적극적으로 다 행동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부분을 잘해서
적극적으로 어떻게 사용을 하라고 한 적 없어요. 코로나19라서 다들 적극행정하기를 권장했죠.
그렇게 해서
근데 누가 호텔에서 이거 포상식 하면서 990만 원 상품권 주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잘못됐기 때문에 그 부분은 했습니다.
기본계획 수립하고 주면 누가 뭐라 해요? 저 열심히 하셨는데.
그러니까 그런 절차를 잘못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이제 감사실에서 감사를 한 결과 이런 절차적인
시간이 없어서 다시 보고를 해주시고요. 짧게 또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비용 이제 사용하신 거 보니까 신입사원 교육 산행 등산, 네, 산행에 3만 원 청구를 하셨더라고요. 뭐 제가 뭐 업무상 한 걸로 3만 원 쓴 걸로 제가 뭐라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신입사원 교육에 꼭 산행이 있어야 되나요?
산행이 있어야 되는 건 아니고요. 신입사원들이 있는 자리에 보통 기관장이 같이 가서 스킨십하고 하는 그런 일상이 있습니다.
그죠. 그런 건 필요하죠. 근데 꼭 그게 등산과 막걸리여야 하나요?
코로나 전에는 저희들이 제가 그 하룻밤 같이 자면서 서로 이제 이야기도 하고 의견도 듣고 제가 하고 싶은 말도 부탁을 했는데 코로나가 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이 어려워서 자기들 일정 마지막에 산행이 있어서 산행에 제가 조인을 했습니다.
제가 받은 자료를 보면 2016년부터 이전은 저도 모르겠고요.
예. 예.
2016년 이후 자료를 봤을 때 매년 산행을 했어요.
제가 와서 첫 해는 산행을 안 했습니다.
그냥 제가 그냥 솔직하게 까놓고, 그러니까 터놓고 말씀을 드리자면 정말 구립니다.
예.
산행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입사원 입장에서 이거 평가가 나쁘다고 할 수도 없어요.
산행을, 예, 그게, 예, 저희들이 그 산행 그만하세요.
산행 요즘 다 없어지는 추세 아닙니까?
예, 뭐 그런 부분들은
여기 신입사원분들, 내년에 신입사원분들이 본다고 생각하시고 말씀해 주세요.
불국사에서 석굴암까지 걸어갔습니다. 1시간 반도 안 걸립니다.
네.
거기에 또 힘들다는 분은 다 뺐습니다.
네.
저희들이 지금 어느 시대인데 원장이 산행 가자고 그 밤새 갖고 산행하고 하는 거 하겠습니까?
물론 원장님이 하시진 않았겠죠. 아마 하던 대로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바뀌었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그런 부적절한 부분들은 저희들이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의 마치겠습니다.
예.